하던 도중에 꺼져요. 넣기도 전에 죽어요. 반응조차 없습니다.
60대 이상 남성분들이 제 진료실에서 조용히 작게 거의 속삭이듯 꺼내는 말입니다. 혹시 당신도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 끙끙 앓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30년 넘게 남성 건강만을 진료해 온 비뇨기과 전문의 김도영입니다. 지금 아무 반응이 없다는 건 하체 혈관뿐 아니라 전신 혈류까지 이미 멈춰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다리 썩는 줄도 모르고 걷다가 결국 절단 수술을 받는 분들 적지 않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그냥 발기가 안 되더라고요 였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만큼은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저는 진심을 다해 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한 달 뒤 부인의 눈빛이 달라지고 아침 밥상에 올라온 반찬 개수도 달라질 겁니다. 몸도 마음도 다시 살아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신다면 댓글에 숫자 1, 아직 잘 모르겠다면 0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이 클릭 하나가 누군가에겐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단지 그 부위만 죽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심장까지 위험했대요.
이 말 제가 진료실에서 들었던 가장 충격적인 환자 고백 중 하나였습니다. 71세 정용재 어르신, 예전에 정년 퇴직하고 마트 배송 보조 일을 하시던 분이었어요. 하루 종일 서 있고 무거운 거 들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는 하셨지만 별일은 없겠지 하셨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부부관계를 시도하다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간 이유가 뭐였는지 아십니까? 심장 혈관 80% 막힘, 협심증 전 단계, 하마터면 그대로 심근경색으로 갈 뻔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발기만 안 됐던 거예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그 말이 아직도 잊히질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발기부전은 그 부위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아닙니다. 그건 몸 전체가 보내는 구조 요청입니다. 특히 남성 성기는 심장보다 더 가느다란 혈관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반응이 꺼지고 그게 몸 전체 혈류 이상을 알려주는 경고등이 되는 겁니다.
신호는 먼저 그곳에서 시작되지만 문제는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다는 것 많은 분들이 모릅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나도 그곳에 아무 반응이 없다면 그건 단지 성기 문제가 아니라 몸 어딘가 혈관이 막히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숨이 자주 차고 밤에 화장실을 여러 번 가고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 다리가 퉁퉁 붓는다면 몸은 이미 응급 단계에 들어섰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그 경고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용재 어르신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줄만 알았는데 그게 이렇게 큰 문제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어르신의 몸은 다시 반응했습니다. 단 3주 만에. 비싼 약도 병원 치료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아주 간단한 거였어요. 아침에 딱 4분만 투자해서 하체 혈류를 깨우는 동작 몇 가지. 그리고 운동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컵. 그게 전부였습니다. 어르신은 처음엔 웃으셨어요.
선생님, 그걸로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그런데 3주 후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요, 아내가 먼저 손을 잡습니다. 몸이 반응하니까 마음도 움직이네요.
제가 다리를 다시 만져봤더니 전엔 얼음 같던 발목이 따뜻해져 있었습니다. 혈관이 살아나고 있었던 겁니다. 그제야 어르신도 고개를 끄덕이셨죠.
제 몸이 망가진 게 아니라 그동안 너무 오래 멈춰 있었던 거였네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도대체 뭘 해야 반응이 다시 옵니까? 운동이라고는 평생 해본 적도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건 단 4분짜리 아침 루틴입니다. 뛰지도 않고 무릎에 무리도 가지 않고 70대 어르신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먼저 아침에 눈을 뜨시고 세수하기 전 잠깐만 자리에 서 보세요. 두 발을 나란히 딛고 발 뒤꿈치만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려보는 동작, 이걸 20번만 반복해 보시는 겁니다. 처음엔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단순한 동작이 하체에 고여있던 피를 위로 올려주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아리 근육이 바로 제2의 심장이거든요. 밤새 굳어있던 혈류를 깨우기엔 이게 제일 확실합니다. 그 다음엔 편한 의자에 앉아주세요. 그리고 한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배꼽 가까이까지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해보세요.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며 10번 정도만 하시면 충분합니다.
이건 겉으로 보기엔 간단해 보여도 허벅지 앞쪽과 골반 깊은 곳 근육을 자극해서 성기 주변의 혈류 순환을 활성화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등을 벽에 기대고 가볍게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 딱 5번만 해보세요. 의자에 살짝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릎을 너무 깊게 굽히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셔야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숨을 고르면서 하시면 하체 근육 전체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다 하셨다면 따뜻한 물 한 컵 꼭 챙겨 드세요. 찬물을 벌컥 마시면 방금 운동으로 열렸던 혈관이 다시 수축돼 버릴 수 있으니까요. 속까지 따뜻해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편하게 한 모금씩 드시면 좋습니다. 자, 이 4분이 끝나면 몸이 다릅니다. 심장이 쿵 하고 반응하는 느낌, 종아리에 피가 도는 느낌, 그게 바로 몸이 깨어났다는 신호입니다. 이걸 매일 아침 단 2주만 해보세요. 어르신들 대부분 진짜 몸이 달라졌다고 하십니다. 다음은 몸 안에서 혈관을 부드럽게 여는 두 가지 자연 성분 시트룰린과 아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운동으로 몸을 깨워주셨다면 이제는 몸 안에서 조용히 부드럽게 혈관을 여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약도 아니고 비싼 보조제도 아닙니다. 우리가 평소 음식이나 건강식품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두 가지 성분입니다. 바로 시트룰린과 아연입니다. 혹시 시트룰린이란 말 처음 들어보시나요? 이건 원래 수박 같은 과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아미노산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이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시트룰린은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주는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 데 꼭 필요한 열쇠 같은 존재예요. 이 산화질소가 있어야 피가 막힘없이 부드럽게 흐를 수 있고 반응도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비아그라도 사실은 이 산화질소 시스템을 억지로 작동시키는 약입니다. 하지만 시트룰린은 그걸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자극 없이 부담 없이 이끌어주는 성분이에요. 억지로 문을 여는 게 아니라 열쇠로 부드럽게 문을 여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영양소가 있습니다. 바로 아연이에요. 아연은 남성분들 몸속에서 테스토스테론, 즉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재료입니다. 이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기운이 빠지고 의욕도 줄고 몸도 점점 반응을 잃어갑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아연이 자연스럽게 부족해지기 쉬운데 이걸 조금만 챙겨줘도 몸 전체가 달라지는 걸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리해 드릴게요. 시트룰린은 혈관을 열고 아연은 남성 호르몬의 기초 체력을 세워줍니다.
이 두 가지를 운동과 함께 병행하면 몸이 다시 따뜻해지고 무거웠던 반응이 조금씩 깨어나는 걸 스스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다음은 이 성분들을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좋은지 실제 사례와 함께 설명드릴게요. 어떤 걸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언제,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서 먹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시트룰린이나 아연을 드시는 분들 중에도 효과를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복용 방법을 제대로 몰라서입니다. 시트룰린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박, 멜론 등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이지만 식품으로는 충분한 양을 채우기 어렵기 때문에 보조제 형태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어디서 어떻게 구입하셔야 할까요? 인터넷 검색창에 시트룰린 보충제 또는 L-시트룰린이라고 입력해 보세요. 건강기능식품을 파는 온라인몰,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 같은 오픈마켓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고르실 때는 다음 세 가지를 꼭 확인해 주세요. 첫째, 제품명에 L-시트룰린 혹은 L-시트룰린 말레이트라고 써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이 두 가지가 몸에서 흡수도 잘 되고 안정성도 검증된 형태입니다. 둘째, 하루에 3g 이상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인지 살펴보시는 거예요. 어떤 제품은 너무 소량만 들어있어서 한참을 드셔도 효과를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제품 설명란에 산화질소 생성, 혈관 확장, 남성 건강 이런 말들이 적혀 있으면 우리 목적에 딱 맞는 제품이라는 뜻입니다. 복용은 하루 3g에서 6g 정도, 식사 후 관계 1시간 전쯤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격은 보통 한 달분 기준으로 3만원에서 6만원 사이입니다. 비아그라 한 알값보다 훨씬 저렴하면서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더 건강한 방법이죠. 다음은 아연입니다. 아연은 사실 굴, 소고기, 콩류 같은 음식에도 들어있지만 60대 이후에는 흡수율도 떨어지고 식사량 자체가 줄다 보니 결핍이 쉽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보조제로 간단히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터넷에서 아연 보충제 또는 아연 영양제라고 검색하시면 국산 제품도 많고 외국 제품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르실 때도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째, 아연은 하루에 10mg에서 15mg 정도 복용할 수 있는 제품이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과다 복용하면 속이 불편하거나 간에 부담이 갈 수 있거든요. 둘째, 아연 하나만 들어있는 단일 제품도 있고 비타민이나 다른 미네랄이 섞인 복합 제품도 있어요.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 아연 하나만 들어있는 단일 제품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효과도 파악하기 쉽고 속도 덜 부담스럽거든요. 셋째, 제품 설명에 남성 호르몬 밸런스나 피로 개선, 면역력 유지 이런 문구가 있다면 시니어 남성분들께 딱 맞는 제품일 확률이 높습니다. 복용은 식사 직후, 특히 저녁 식사 후가 좋습니다. 절대 공복엔 드시지 마세요. 속이 쓰릴 수 있고 흡수도 떨어집니다. 대구에 사시는 66세 최형우 어르신은 비아그라 복용 후 두통이 심해서 고생하시다가 시트룰린과 아연으로 바꾸셨습니다.
선생님, 이젠 약 먹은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몸이 편하고 반응도 더 오래 갑니다. 그리고 아내도 요즘 웃는 날이 많아졌어요.
그 말씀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시트룰린은 보조제로 하루 3g에서 6g 식후 복용. 관계 1시간 전 추천합니다. 아연은 하루 10mg에서 15mg 저녁 식사 직후 공복엔 드시지 마세요. 둘 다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 가능하고 과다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효과가 나타나려면 최소 2, 3주 이상은 꾸준히 드셔야 한다는 것. 하루 이틀 먹고 반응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이건 약이 아니라 당신 몸을 안에서부터 천천히 회복시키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몸도 준비됐고 식생활도 챙기셨다면 마지막으로 뇌도 바꿔야 할 차례입니다. 이제부터 자신감을 다시 회복시키는 감각 훈련법 함께 해보겠습니다. 몸이 어느 정도 준비되면 이제 뇌도 바꿔야 할 차례입니다. 우리 몸의 반응은 단순히 혈액만 흐른다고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감각이 깨어나야 뇌도 그 상황을 기억하고 반응하는 회로를 다시 연결하기 시작하죠. 쉽게 말해 잊고 지냈던 감각을 다시 기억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 방법은 단순합니다. 매일 잠자기 전 눈을 감고 머릿속에 하나의 장면을 떠올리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당신이 젊었을 때 스스로 생생한 반응을 느꼈던 기억, 그때의 분위기, 냄새, 촉감, 상대의 표정, 그리고 당신 몸의 반응까지 마치 영화 한 장면처럼 그 순간을 천천히 차분하게 떠올려 보는 겁니다. 이걸 이미지 리허설 훈련이라고 하는데요. 스포츠 선수나 무대 배우들이 루틴처럼 하는 훈련법이기도 합니다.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상상만 해도 실제로 했던 것처럼 뇌 회로가 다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조용한 곳에 앉거나 누워서 눈을 감고 심호흡을 3번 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기억 또는 좋은 감정을 느꼈던 상황을 떠올립니다. 이때 중요한 건 감각입니다. 소리, 향기, 피부에 닿는 촉감, 그리고 당신이 느꼈던 떨림과 온기까지 함께 떠올려야 합니다. 3분 정도만 집중하면 충분합니다. 이걸 매일 자기 전 한 번, 혹은 아침 루틴 직후 한 번, 하루 2회만 꾸준히 반복해도 감각이 다시 살아나는 걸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경기도 평택에 사는 71세 박진영 어르신은 이 훈련을 매일 3주 정도 실천하신 분입니다.
선생님, 처음엔 아무 느낌이 없었는데 어느 날 아침 꿈을 꾸다가 그 장면이 또 떠오르더니 몸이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 순간 아, 내가 살아있구나 싶었어요.
그 말씀 저도 뭉클했습니다. 감각은 한번 꺼지면 잘 돌아오지 않지만 매일 조금씩 깨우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이건 단지 성기능이 회복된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자신감, 나에 대한 긍정, 부부 사이의 눈빛까지 다시 살아나는 과정입니다. 오늘 밤부터 당신의 기억 속 가장 따뜻한 장면 하나를 다시 꺼내보세요. 몸은 그 기억을 가장 먼저 알아보고 반응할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 번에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 하루 루틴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먼저 아침 루틴을 말씀드릴게요. 매일 아침 단 4분이면 당신의 몸이 다시 깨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첫째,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발뒤꿈치를 20번 들어 올립니다. 이건 종아리 속 근육을 자극해서 밤새 고여있던 혈액을 심장 쪽으로 다시 끌어올려줍니다. 이 동작만으로 하체 혈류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둘째, 의자에 앉은 채로 무릎을 번갈아 가며 들어 올리세요. 배꼽 높이까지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허벅지와 골반 주변 근육이 자극되면서 성기 주변으로 피가 도는 걸 도와줍니다. 셋째, 등을 기대고 앉은 상태에서 가볍게 스쿼트를 10회만 합니다. 힘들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앉았다 일어났다 무릎이 덜덜 떨려도 괜찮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당신의 혈관을 깨우는 루틴입니다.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루틴입니다. 이때 몸을 회복시키고 뇌를 다시 깨우는 루틴을 만들어 주시면 다음날 아침 훨씬 가벼운 몸으로 깨어나게 됩니다. 먼저 저녁 식사를 마치신 뒤에는 아연 보조제를 한 알 챙겨 드세요. 하루에 10mg에서 15mg 정도면 충분합니다. 꼭 식후에 드셔야 속이 쓰리지 않고 흡수도 잘 됩니다. 아연은 우리 몸의 기초 체력을 지켜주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그리고 혹시 부부 관계를 계획하신 날이라면 식사 후 1시간쯤 전에 시트룰린을 3g 정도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혈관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몸이 더 편안하게 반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죠. 약처럼 딱딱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몸을 위한 예열 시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 불을 끄고 눈을 감고 당신이 기억하고 싶은 그 장면을 다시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 좋았던 감각, 따뜻했던 분위기, 그 기억 속에 있었던 모든 느낌을 천천히 하나씩 느껴보는 겁니다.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몸이 아니라 감각이 다시 살아나는 시간이라는 것. 그 순간 뇌는 당신의 기억을 다시 붙잡고 반응하기 시작할 겁니다. 바로 그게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운동은 약보다 먼저입니다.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혈관이 반응하고 그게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둘째, 보조제는 그냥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양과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똑같은 성분이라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셋째, 감각은 반복할수록 뇌가 기억하고 반응합니다. 지금은 아무 감각이 없더라도 하루하루 차근차근 반복하다 보면 어느 날 몸이 다시 깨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진짜로 좋아지셨으면 좋겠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작은 변화로 시작됩니다. 잠에서 깼을 때 느껴지는 묵직한 자신감, 그리고 아내의 눈빛과 당신 스스로의 당당함까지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이미 그 첫걸음을 내디드신 겁니다. 작은 운동 하나, 물 한 잔, 따뜻한 기억 하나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몸은 지금부터 다시 살아날 준비를 시작합니다. 어렵지 않게 하루 4분부터 그냥 오늘 한 번만 해보세요. 그리고 이 내용이 나에게 꼭 필요했다고 느끼셨다면 아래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아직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신다면 숫자 0도 괜찮습니다. 그 숫자 하나로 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당신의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회복을 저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